7월 2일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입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오늘의 말씀은 지혜의 초청에 바르게 응답하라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지혜가 마치 사람처럼 나옵니다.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높이며 성중에서 소리를 발합니다. 지혜가 자신의 길로 초청하는 것인데 지혜의 초청에 바르게 응답하지 않으면 그 결국은 근심과 슬픔, 멸망입니다. 지혜가 초청하는 대상은 구체적으로 어리석고 거만하며 미련한 자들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지식을 미워하며 지혜의 초청을 듣기 싫어하는 모습입니다. 그들은 지혜의 초청을 싫어해서 지혜가 전하는 모든 교훈을 멸시하고 책망을 받지 않습니다. 지혜의 초청을 거부한 자들이 맞이할 결국은 비참입니다. 27절을 보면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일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라고 합니다. 재앙이 임해서야 비로소 지혜의 초청을 떠올리며 지혜를 찾으려 하지만 지혜는 대답하지 않고 만나지 않을 것이라 말합니다. 29절을 보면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라고 하는데 지혜의 초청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외함으로 말씀대로 살자는 초청입니다.
그런데 어리석고 거만하고 미련한 자들은 책망을 거절하고 듣지 않는 것으로 응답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재앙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은 지혜의 초청에 바르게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바르게 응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시길 바랍니다. 지혜가 전하는 책망과 교훈을 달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르게 응답하는 과정이 쓰겠지만 맞이할 결국은 달콤합니다. 바르게 응답하는 성도가 맞이할 결국은 33절이 선포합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지혜는 우리를 향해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고 지금도 목소리 높여 외치고 있습니다. 이 열심 앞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지혜의 초청에 바르게 응답함으로 평안과 안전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